오늘 친정 다녀왔는데 반찬을 많이 싸주셨어요.
문어 삶은 거, 그리고 동치미, 그리고 제가 묵은지가 집에 없다 그래서 묵은지도 싸주시고, 시금치, 멸치 반찬, 이거는 뭔지 모르겠다. 이거는 김치볶음인가? 그리고 저희 아빠가 직접 구운 김 진짜 맛있어요. 그리고 이것도 꼭 파는 것처럼 볶은 땅콩도 따로 싸주시고, 만둣국 해먹으라고 나주곰탕, 잡채, 또 나주곰탕. 아이고, 이거 뭐지? 헉, 갈비찜.
이 초록마을에서 파는 이 쌀이 맛있대요. 듀플랩에서 랩 커터기를 보내주셨어요. 이렇게, 아이고, 지금 한 손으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원하는 만큼 랩을 빼고, 요게 커터기거든요. 요 커터기로 이렇게 해주면 잘 커팅이 되는 제품이에요. 요쪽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빼주면 여기 안에 이렇게 랩을 보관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사용할 만큼 이렇게 빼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랩으로 잘 감싸고 이렇게 커팅이 쉬워가지고 랩으로 뭔가를 보관할 때 사용하기 편한 것 같아요. 치즈케이크 사온 게 양이 너무 많아서 소분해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보려고요. 택배 온 거 한번 뜯어볼게요.
요렇게 생긴 엄지 반지를 샀어요. 카메라에 손이 자주 나오는 편인데 손이 좀 못생겨서 반지라도 좀 끼면 시선이 분산될 것 같아서 <laughs> 요렇게 생긴 거 하나랑요. 지금 밖에 해가 너무 쨍쨍해서 그런가? 요렇게 생긴 거 샀습니다. 아무튼 사이즈를 그냥 집에 줄자로 해가지고 구매한 건데 생각보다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이쁜가요? 머리가 어중간하게 길고 있어서 머리 말릴 때 머리숱이 좀 많아가지고 힘들거든요. 그래서 지금 단발로 자르고 올 거예요. 머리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많이 자르고 온 것 같아요. 확실히 자르니까 시원하고 가벼워지는 것 같아요.
햇빛을 받아서 그런지 엄청 잘 자라는 여인초입니다. 작년 초에 샀을 때만 해도 크기가 작기도 작고 이렇게 막 옆으로 퍼져 있지 않았는데 점점 옆으로 퍼져요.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막 30평, 40평대에서 키우는 그런 크기로 자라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너무 해가 잘 드는 데다 놔서 잘 자라는 건지 <laughs> 너무 잘 자라도 걱정이네요. 택배 온 거 한번 뜯어볼게요. 포장부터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생긴 칼입니다. 다용도 칼이라서 여러 가지 그냥 요거 하나로만 써도 될 것 같은 사이즈인데 너무 이뻐요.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분이 이거 칼을 사용하시더라고요. 근데 너무 이 나무로 되어 있는 이 손잡이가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. 근데 생각한 거 이상으로 이쁜 것 같아요.